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탄핵 백만에도 반성 없는 윤석열과 국힘, 전혀 반성이 없는 거죠. 참 기가 막힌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에, 그래서 윤석열 탄핵 백만 넘겼다, 김부겸 전 총리는 사태 심각성 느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죠. 네, 윤 탄핵 청원 백만 돌파에 야당의 강득구, 네, 실질적 탄핵 사태 있을 수 있다. 네, 이거 당연히 실질적 상황으로 가야죠. 그래서 에, 사실상 유권자 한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윤석열 하야를 국민투표에 붙여야 됩니다. 네, 그런 제도가 있어야 돼요. 스위스나 대만은 국민투표 시민발안제가 있죠. 네, 민주당은 윤 탄핵 청원 백만 돌파에 청문회 등 에, 심사 절차를 실시하겠다. 네, 이거 당장 해야 됩니다. 당장. 당장에서 민주당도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야 된다. 에, 그냥 묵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네, 윤석열, 윤석열 탄핵 국민청원 백만이 넘어섰죠. 네, 민주당은 윤 탄핵 청원 백만 돌파에 대통령은 마이 동풍이다. 네, 말 귀에 그냥 동풍이 지나가 버리는 거죠. 네, 전혀 듣지 않는 겁니다. 전혀 듣지 않는 이러한 모습들. 네, 윤 탄핵 청원, 문 탄핵 청원은 백사십육만이었는데 윤 탄핵 소추 가능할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이 지금 엄청 분노하고 있습니다. 문재인도 잘못하다가 국민들이 결국에 심판해갖고 윤석열한테 정권 뺏긴 거 아닙니까? 문재인이. 문재인 잘했으면은 뭐 왜 정권을 뺏겼어, 빼앗겼겠습니까? 결국에는 정권을 국힘에게 빼앗겼는데, 그리고 이 청와대 국민청원은 한 사람이 여러 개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에, 국회 국민동의청원은 한 사람이 딱 한 명밖에 못합니다. 이거는 철저한 개인 인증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청와대 국민청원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물타기 할 문제 아니에요. 에, 박찬대는 윤 탄핵 백만 돌파에 참 한가하다. 가짜 보수 세력 종말 그려진다. 전혀 못 느끼는 겁니다. 왜냐하면 민심을 전혀 듣질 않는 거죠. 자기 지지자들한테 둘러싸여가지고 전혀 민심을 듣지 않고 애써 민심을 외면하라고 하는, 외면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거죠. 참 한심한 사람들이고, 네, 김부겸은 윤 탄핵 청원 백만 돌파, 국정 전면 쇄신해야 한다. 되겠습니까? 네, 총선에서 그렇게 참패하고도 정신 못 차리고 지금 권력 싸움만 하고 있잖아요.
네, 윤 탄핵 청원 백만이 넘었고 민주는 회초리 들어도 요지부동이다. 네, 조국은 삼 일도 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윤 탄핵 청원 백만 돌파, 야당은 대통령부터 달라져야 한다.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거 바로 그냥 하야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조국당 예언대로 백만 넘긴 윤 탄핵 청원, 대통령실 명백한 위법 없이는 탄핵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정신 못 차린 거죠. 이 국민들이 강하게 심판해야 합니다. 네, 국민들이 그냥 이제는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했는데도 안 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이제 들고 일어나서 하야를 외쳐야 됩니다. 네, 대통령 탄핵 청원이 백만이 넘었다. 대통령실 위법 없으면 불가하다. 민주국정기조 바꿔야 한다. 외치고 있죠. 네, 탄핵동의 백만 넘었고 불통 대통령 탄핵이 답이다. 또 탄핵 국제적 망신이다. 국제적 망신이 아니라 지금 국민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민생 파탄과 경제 폭망으로 다 죽게 생겼기 때문에 윤석열을 몰아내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네, 한동훈은 윤탄핵 제가 제일 잘 막을 수 있다. 한동훈도 이제 같이 심판을 받아야죠. 네, 나경원도 윤탄핵 저지의 원내 당대표 필수다. 이 나경원도 반드시 심판 받아야 된다. 이 국민들을 이런 식으로 국민의 민의를 저버리는 자들은 정치인 자격이 없는 거죠. 즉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하고 있는가, 우리나라 민생 파탄과 경제 폭망이 어느 정도인가 전혀 못 느끼는 거예요. 돈 방석에 앉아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고통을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죠. 국민들이 이 하야를 외쳐야 된다. 이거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